십삼 장에 보면 천국은 마치 그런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천국을 비유적으로 설명한 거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천국은 마치 그런 표현을 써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품꾼의 비유를 듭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인력시장이 있어요. 우리나라도 요즘에 보면 인력시장이 있더라고요. 예루살렘 그 시내 한복판에 가면 사람들이 쫙 새벽부터 서 있습니다. 앉아 있기도 하고 서 있기도 하고, 그게 인력시장이라고 그래요. 예루살렘에 간 분들은 인력시장을 반드시 탐방을 하죠. 새벽부터 사람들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품꾼이 필요한 사람들이 와가지고 서로 이렇게 흥정을 합니다. 내가 이런 일을 하는데 당신 하겠느냐. 그리고 품삯은 얼마다. 본문에 보니까 그 주인이 인력시장에 가가지고 사람들을 불러요. 그리고 한 데나리온에 약속을 합니다. 한 데나리온은 장정 하루의 품값이라 그랬어요. 이 절에 보면 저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보냈다. 이거는 제 시간이에요. 보통 새벽 여섯 시부터 일을 하거든요. 새벽 여섯 시에 불러서 사람들을 보냈어요. 삼 절 또 제삼 시, 삼 시 그러면 오늘날로 말하면 오전 아홉 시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제 몇 시는 더하기 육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제삼 시, 오전 아홉 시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섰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저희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저희가 가고, 오 절 육 시 정오죠. 점심때. 그리고 제구 시 오후 세 시입니다. 제육 시와 제구 시에 또 나가 그와 같이 하고, 육 절 십일 시, 이거는 오후 다섯 시입니다. 보통 이 나라 사람들은 날씨가 덥고 낮에는 덥고 저녁엔 추워요. 그러니까 오전 아홉 시부터 시작해서 오후 다섯 시면 다 끝나요. 여섯 시면 끝나요. 열두 시간이라니까. 근데 여기 보면 십일 시면 오후 다섯 시거든요. 끝나기 한 시간 전에 품꾼을 불러요. 그리고 보냅니다. 섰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칠 절 가로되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섰느냐. 가로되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습니다. 그래. 왜 없을까요?
품꾼을 구하러 인력, 인력시장으로 간 사람이 이렇게 보기에 나이 들고 연약한 사람을 불렀겠어요? 젊고 튼튼한 청년들부터 불렀겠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나이 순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예, 처음에는 튼튼한 장정들, 점심때는 중간층, 오후 다섯 시면 거의 일할 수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 아무도 우리를 데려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얘기하기를 너희도 들어가라. 너희도 품꾼으로 내가 써줄 테니까 너희도 들어가서 일해라. 그런 거죠. 팔 절 저물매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에 이르되 품꾼들을 불러 나중 온 자로부터 시작해서 먼저 온 자까지 삯을 주라. 근데 처음에 주인이 약속할 때 품, 삯을 얼마 약속했어요? 한 데나리온. 그러니까 처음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 이렇게 주는 거예요. 네. 구 절 제십일 시에 온 자들이 역시 이 사람들도 한 데나리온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십 절에 보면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로 알았더니 저희도 한 데나리온씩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가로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만 일을 했는데 종일 수고하고 무더위를 무더위 속에서 일한, 견디고 일한 우리들에게 어떻게 똑같이 줍니까? 그렇지 않겠어요? 예, 불평하죠. 아니, 우리는 새벽부터 와가지고 하루 종일 뜨거운 데서 이렇게 일을 했는데 한 데나리온이고, 오후 다섯 시에 와가지고 여섯 시까지 한 시간 일한 사람도 한 데나리온이고, 얼마나 불공평하다고 생각했겠어요. 그러니까 집주인을 막 원망하는 거예요. 이럴 수가 있습니까? 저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들이 한 데나리온 오면 우리는 열 데나리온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서 불평했다고요. 근데 주인이 뭐라 그러나 보세요. 주인이 십삼 절 시작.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나와 같이 주는 것이 뭐래요? 내 뜻이다. 내 뜻이야. 그리고 또 이렇게 말씀해요. 십오 절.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내가 악하게 보느냐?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하는데 내가 왜 말이 많냐? 이런 거죠, 주인이.
이건 뭐라고 그랬어요? 비유입니다. 비유. 무슨 비유라 그랬어요? 천국. 천국은 마치 품꾼의 일꾼들, 포도원의 품꾼들, 일꾼들과 같다. 그래서 먼저 부름받은 자들이 누구냐면 시대적으로 부름을 받았어요. 아침 아홉 시, 물론 이제 새벽에 여섯 시, 아홉 시, 열두 시, 오후 세 시, 오후 다섯 시. 이게 시대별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구원하시는데 먼저 구원받은 사람들이 누구냐? 먼저 부름받은 사람 구원이 아니고 먼저 부름받은 사람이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 그리고 오후 세 시, 오후 다섯 시에 부름받은 사람들이 이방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불평하잖아요. 자기들은 이 구약대로부터 선민들이고 택한 민족이고, 그런데 아니 이방인들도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방인들에게 복음 전하고 이방인들을 구원하니까 유대인들이 얼마나 배 아파했어요. 시기하고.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사람 취급도 못 받거든요. 근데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거예요. 세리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태의 집에 들어가니까 유대인들이 와서 시비 걸잖아요. 아니 너희 선생은 왜 저렇게 죄인들하고 세리하고 같이 밥 먹냐? 예수님 말씀하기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왔냐? 죄인을 부르러 왔지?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오전 아홉 시, 정오, 오후 세 시, 오후 다섯 시는 시대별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말하고요. 크게 구분을 하면 먼저 부름받은 사람들은 유대인들이고 나중에 부름받은 사람들은 이방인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시대별로 사람들을, 민족들을 구원하시는 것이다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거기 보면 방법을 보세요. 이십 장 일 절에 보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더라. 이 절 저가 하루 얼마씩? 한 데나리온씩. 한 데나리온이에요. 그러니까 오전 아홉 시에 와도 한 데나리온, 점심에 와도 한 데나리온, 오후 세 시에 와도 한 데나리온, 오후 다섯 시에 와도 한 데나리온. 그러니까 나중에 온 사람들이 불평하잖아요. 아니 하루 종일 일한 우리들은, 먼저 온 사람들이 불평을 하죠. 하루 종일 일한 우리들에게도 한 데나리온, 나중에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 이게 불공평하잖아요. 근데 이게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 똑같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혈통에 상관없이 누구를 통해서 구원을 받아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똑같아요. 한 데나리온. 먼저 부름받도 한 데나리온. 나중에 부름받은 사람도 한 데나리온. 이게 뭐냐? 구원은 동일하다. 어느 시대나 구원은 동일해요.
예를 들어서 천년 시대, 뭐 이천 년 시대, 어떤 시대는 다른 방법으로 사람을 구원하시고 또 어떤 시대는 또 다른 방법으로 구원하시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랬어요. 한 데나리온의 약속, 이것은 오직 한 가지 방법의 구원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받을 만한 다른 방법이 없어요. 요즘에 종교다원주의라는 게 있어요. 조금 어려운 신학적으로 말하면 종교다원주의. 무슨 뭐 기독교에만 구원이 있냐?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다. 아, 그런 사람이 그 피를 헛되이 하는 거예요. 헛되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나중 온 사람들도 한 데나리온, 먼저 온 사람들도 한 데나리온, 유대인도 예수 믿어야 구원받고 이방인도 예수 믿어야 구원받고 다른 길은 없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먼저 받은 사람들이 불평을 합니다. 거기 보면 십 절에 먼저 온 자들이 와서 더 받을 줄 알았더니 저희도 한 데나리온만 받은지라. 받은 후 집주인을 원망하여 가로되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만 일하였거늘 저희를 종일 수고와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십니까? 그 주인이 하는 얘기가, 아니 내 것을 가지고 내 마음대로 하는데 네가 나를 악하다고 그러냐? 그렇게 말해. 너는 내 것이나 가지고 가. 그렇죠? 거기 보면 주인이 그들의, 그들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친구야, 내가 네게 잘못한 일이 없다. 내가 나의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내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 온 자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다. 십오 절 내 뜻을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냐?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냐. 이 말은 구원은 하나님의 뜻대로 된 것이다 그 말입니다. 예, 어떤 사람은 구원하고 어떤 사람은 구원하지 않고, 그건 하나님의 뜻이에요. 아무도 구원에 대해서 불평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저 사람은 저렇게 허랑방탕했던 사람인데 저 사람도 구원받아요? 예수 믿으면? 아 그렇죠. 아니 그럴 것 같으면 나 예수 안 믿는다고. 아니 저런 사람이 구원받는다고요?
이거 불평할 게 없어요, 우리가. 구원은 하나님의 뜻이에요. 아무리 허랑방탕했어도 그가 회개하고 예수 믿고 예수님 영접하면 구원받는 거죠, 거듭나면. 그러니까 그 구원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아무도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항의할 수도 없고 불평할 수도 없다. 구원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이다. 아멘. 자, 우리 에베소서 한번 펴볼까요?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입니다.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요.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오 절, 그 뭐대로? 기쁘신 뜻대로. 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거기 보면 그 기쁘신 뜻대로라고 말씀해요. 구원은 그분의 뜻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다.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가면 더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십일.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시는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됐다 그랬어요. 모든 일을 그 마음의 뜻대로 행하시는, 마음의 원대로 행하시는 이의 뜻을 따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을 받았다. 아멘. 그러니 구원에 관해서 우리는 아무 할 말이 없어요. 우리의 공로로 구원받은 게 아닙니다. 우리의 어떤 노력으로 구원받은 것도 아니에요. 우리의 업적으로 구원받은 것도 아닙니다. 그분의 뜻대로, 그분의 뜻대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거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뭐라 그러냐? 무조건적 구원이라 그래요. 무조건적 선택, 무조건적 구원. 이미 창세전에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다는 거죠. 그분의 뜻대로 행하신대, 그분의 마음에 원하는 대로 그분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구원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구원에 대해서 절대 감사밖에 없습니다. 아무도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불평할 수가 없어요. 항의할 수가 없어요. 그분의 마음의 원대로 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뜻 안에서 구원받았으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는 이거를 절대 감사라고 합니다. 절대 감사. 불평할 게 하나도 없어요. 절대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나 같은 죄인. 그 우리가 찬송가에 그거 있잖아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노 놀랍죠. 어메이징 그레이스예요. 놀라운 그분의 은혜.
우리 같은 사람들을 구원하실 계획을 하시고 그분이 구원하셨다. 그분의 뜻을 따라 무조건적 선택, 무조건적 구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는 이렇다 저렇다 불평할 수도 없고 항의할 수도 없고 우리는 절대 감사밖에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을 생각하면 정말 감사하고 눈물이 나죠. 구원의 감격이라고 그래요. 감격. 우리 눈에 눈물이 말라 있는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구원의 감격. 워낙 믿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우리는 이 구원의 감격이 점점 점점 약화돼요. 그 수많은 사람들, 모래알같이 수많은 많은 바닷가에 모래알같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를 천 명에 하나 뽑고 만 명에 하나 뽑아내서 그분의 뜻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 아닙니까? 우리가 무슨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있습니까? 조건이 있습니까? 공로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자랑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도 우리를 구원하셨단 말이죠. 거기에다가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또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셨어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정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셨어요. 우리를 충성되이 보시고 하나님의 일을 맡겨주셨어요. 아멘. 우리에게는 구원의 감격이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이 구원의 감격이 희미해지면 그때부터 우리는 나중 온 사람들처럼 불평불만이 많아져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원받은 우리들, 오늘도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시기를 바랍니다. 거기 에베소서 보세요. 일 장에 보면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왜 이렇게 구원을 하셨는가? 육 절. 이는 일 장 육 절입니다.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와 영광을 뭐하게? 찬미, 예배입니다. 예배. 찬미란 뜻은 히브리어의 뜻에 보면 예배와 같은, 같은 어근을 갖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미하게 하려 함이라. 그 다음에 십이 절도 보세요. 이는 똑같아요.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함이라.
십사 절 보세요. 이는 계속이죠. 우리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구원하신 이유가 뭐냐? 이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구속하시고 그의 영광을 뭐하려? 찬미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예배하기 위한 거예요. 오늘 거룩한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궁극적인, 우리를 구원하신 궁극적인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이 예배 받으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찬양 받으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오늘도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아무런 조건도 공로도 자격도 없는 우리들, 지옥 가야 마땅한 우리들, 하나님께서 천에 하나 만에 하나 뽑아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뿐만 아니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확장과 복음의 진보를 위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도구로 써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눈에 감격의 눈물이 마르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슴에 감사, 절대 감사의 마음이 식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구원을 생각하면 감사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생각하면 감격의 눈물이 나도록 우리의 구원의 감격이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 주여, 또다시 아직도 우리 안에 들지 아니한 잃어버린 양들에게 관심을 갖게 하시고 한 영혼이라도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주님 말씀하셨는데, 우리 가정에, 우리 주변에 아직도 잃어버린 영혼들, 우리에게 그들을 향한 뜨거운 마음들이 있게 하소서. 생명의 복음을 저들에게도 나누고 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예배를 받으시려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오늘 거룩한 주일에 우리의 마음과 성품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목적을 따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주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